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즐거운 일도 있지만 힘든 일도 있는데요. 오늘은 용인 서원중학교 친구들에게 힘든 일과 즐거운 일들에 대한 원인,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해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즐거우신가요?
어, 일단 친구들이랑 함께 생활하는 점에서 제일 즐겁고 시험 기간 때 힘들었는데 그래도 친구들이랑 함께 놀면서 이렇게 생활하는 게 즐거운 것 같아요.
그 창의적 체험 활동 같은 그 스포츠 활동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
역시 급식 먹는 게 제일 즐겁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학교가 급식이 잘 나오는 편이라서 네, 급식 먹을 때마다 행복합니다.
오늘 점심시간처럼 이렇게 스포츠 생활을 하면서 다른 반과 이렇게 축구를 하고 피구를 할 수, 피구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채롭고 이렇게 스포츠 면에서 좋은 것 같아요.
쉬는 시간 애들이랑 놀고 또, 또 수업 시간에 그냥 선생님 수업 듣는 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하고 노는 거예요.
어, 일단 학교 오는 것 자체만으로도 즐겁습니다.
친구들이랑 급식 먹고 수다 떨대요.
네, 그러면 학교 생활을 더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친구들과 싸우지 않고 잘 지내고 음, 학교 규칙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의 수업이 지루하지 않도록 좀 더 노력을 하, 해 주셨으면 합니다.
다른 친구들이 이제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공부에만 이렇게 박혀있기보다는 다른 뭐 여유 생활도 즐기고 하는 그런 모습을 진짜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친구들이랑 좀 더 재밌게 의미 있는 시간들을 보내면 더 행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학교 규칙을 잘 지키고 뭐 맡은 역할에 충실하면서 즐겁게 지내야 됩니다.
어, 친구와 싸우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반대로 학교 생활하면서 힘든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아, 일단은 좀 학교가 너무 길어요, 시간이. 그래서 수업 시간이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그게 힘듭니다.
쉬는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가끔씩 선생님들 중에서 막 차별하는 쌤들도 있고 좀 이제 쌤들 중에서도 좀 애들 마음을 좀 잘 못 알아주는 쌤들도 있어서 수업을 할 때 그런 부분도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시험도 많다 보니까 공부도 하고 수행평가 준비하느냐고 좀 바빴던 것 같아요.
저는 시험 때문에 이제 한 기간에 집중해서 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는 것도 있고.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한 번 노는 애들은 자꾸 그 사람만 잡아가지고 살짝 그게 조금 아쉬워요.
체크리스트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 뭐만 조금만 잘못하면 계속 걸리니까 그 지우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만큼도 안 하면 담임 선생님한테 혼나고 그렇기 때문에 좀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새 학기 올라갔을 때 새 친구들이랑 만났을 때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체육을 하고 들어와서 이렇게 땀이 났는데 이렇게 에어컨을 틀어줘도 이렇게 덥거나 선풍기를 틀어도 더운 부분이 있는데 저는 약간 에어컨을 좀 더 시원하게 틀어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문을 닫아서 에어컨 관리가 좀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체크리스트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체크리스트 제도 때문에 애들이 스트레스 받는 애들도 많고 그것 때문에 우는 애들도 많아가지고 체크리스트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수업 시간에 지루하거나 졸릴 때 자고 싶고 가- 힘듭니다.
그러면 그런 힘든 부분들을 어떻게 해소를 하시는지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알 수 있을까요?
음, 가끔씩 나와서 바람을 쐬기도 하고 물을 마시면서 기분 전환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
저는 먹는 걸 애초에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급식 먹으면서 네, 간식 먹으면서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 그럴 때 해소합니다.
옛날 친구들을 만나서 놀거나 하는 식으로 해서 그런 스트레스를 푸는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그 점심시간에 농구를 하거나 아니면 뭐 쉬는 시간에 장난치고 그런 식으로 재밌게 푸는 것 같습니다.
저 운동을 할 때도 있고 게임을 할 때도 있습니다.
어, 게임 합니다. 게임.
노래방 가거나 아니면 같이 그냥 뛰어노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원에 가서 피아노를 친다든가 음악을 듣는다 이렇게 해서 푸는 것 같아요.
집에서 잠을 자거나 그냥 휴, 누워 있는 것만으로도 좀 안정이 되는 것 같아서 좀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쌓인 스트레스는 그 뭐냐 화장실 가가지고 물 한번 머리에 묻히면 머리가 아주 하얘져가지고 전에 있던 나쁜 기억들은 딱 없어지고 이제 새로운 기억들만.
오늘은 용인 서원중학교 친구들의 다양한 목소리들을 들어봤는데요. 학생들의 말처럼 학교 생활이 즐겁고 유익한 시간들로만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디어 경청 아나운서 이호연이었습니다.